별상선녀 영한티비 시작합니다. 큐, 큐, 큐. 안녕하세요. 별상선녀 영한티비 영화보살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름이라 가지고 많이 더우시죠? 자, 이런 우리 더운 날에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뭘까요? 자, 오늘 영상의 주제는 운기를 상승시킬 수 있는 도구입니다. 물건이죠. 자, 뭐냐? 바로 부채입니다. 자, 여름에 요즘은 보면 우리가 핸드 선풍기도 많이 나와 있고, 이제 넥 선풍기라고 해서 이제 목에 걸고 다니는 선풍기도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이제 다니기 때문에, 자, 이런 부채가 이제 실용성이 많이 없어진 시대죠. 자, 근데 운기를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일 수도 있고 도구 중에 하나가 부채다. 자, 이것도 제 개인적인 주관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이제 오래되신 할머니한테 예전에 이제 들은 건데, 이제 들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이제 집에다가 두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집집마다 보면은 요런 작은 부채나 아니면은 요런 부채 같은 거는 여러분들 하나 정도는 있으리라 봅니다. 자, 요것이 어떻게 운기를 상승시킬 수 있는 도구가 되냐. 자, 이거는 부채죠. 우리가 더울 때 이렇게 더위를 식혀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자, 위치에 따라 잘 두면요, 집안에 복을 불어 넣어준다고 합니다. 복을 불어 넣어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 부채는, 자, 어떤 부채를 쓰냐. 자, 부채에 요렇게 꽃 그림이 있거나, 매화 그림이죠. 꽃 그림이 있거나, 아니면 해바라기 그림이 있거나, 아니면 아예 없는 그냥 하얀 화선지 부채도 괜찮습니다. 근데 운기를 상승시킬 수 있는 도구로 사용했을 때 안 되는 부채는 붉은 부채와 요런 검은 부채는 사용이 안 됩니다. 자, 요런 부채를 사용을 하시는데요. 자, 요거를 어디다 두시냐면은, 요거를 현관 입구에다가 요렇게 두시거나, 자, 이거를 밖으로 보면 안 되고요. 자, 이걸 두실 때 어떻게 두시냐면 요렇게 두시거나 요런 식으로 두십니다. 옆으로 기울어서. 자, 요 안쪽이 집 안쪽으로 향하게끔 해서 두시는 겁니다. 이렇게 밖으로 향하게 두시면은 되려 나가는 거니까 이렇게 안쪽으로 향해서 두시는 겁니다. 그리고 집 앞 입구에 우리가 현관 들어오는 입구에다가 이렇게 부채 놓을 데가 없어요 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거리를 만드셔가지고 벽에다가 이렇게 거리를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인테리어 효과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벽에다가 요렇게 해서 걸어 두셔도 괜찮아요. 대신에 부채에다가 구멍을 내시면 안 됩니다. 요런 살이나 요런 데다가 이제 조금 이렇게 옷걸이나 요런 거 있죠? 걸리게끔 해서 요렇게 걸어 두시면 좋고요. 이것도 도저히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거실, TV 옆이나 장식장에다가 요렇게 두시는 겁니다. 부채를 두실 때는 어떤 방법으로 두시냐면 접으시면 안 돼요. 접으시면 안 되고요. 펴 두셔야 됩니다. 이렇게 펴서 이제 장식 대용으로 이렇게 집 안에다가 이렇게 두시게 되면요, 복을 상승시키거나 운기를 상승시키는데 좀 도움이 됩니다. 요것도 어쨌든 간에 하나의 비방이고 비법이고 비술인데요. 요거를 사용했을 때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집에 보시면 요런 거 이제 많이들 있지 않습니까? 요렇게 해서 부채는 이렇게 펴두셔야 됩니다. 펴두시면은 운기와 재수를 많이 불러들인다고 합니다. 굉장히 좋죠.
근데 저도 본 적이 있어요. 되게 부잣집에 그 현관에 그 부채를 이렇게 펴놓고 거기다 조명을 이렇게 비춰주고 거기다 앞에 유리를 이렇게 딱 막아놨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네.
맞죠, 맞죠, 맞죠. 그거는 그 집안에 이제 장식해 놓은 부채 자체가 워낙에 고가니까 유리관에다 넣어서 해 놓았을 거예요. 근데 요런 거, 요거를, 이게 원래, 이게 우리 이제 예법에도 보면은 이게 뭐 딱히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건 없는데, 이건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쓰긴 하지만 어디서 제일 많이 쓰냐고 하면은, 일본에서 많이 씁니다. 일본 가정집이나 일본 영업장이나 이런 데 가보시면 이런 부채를 이렇게 펴놓은 데가 아마 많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일본식이 아닙니다. 일제식은 아니고요. 저희도 이런 방법은 있습니다. 저도 이제 옛 어른들께 요런 걸 이제 비방이나 비법 같은 경우에는 현 시대에 이제 계시는 선생님들보다 이제 옛 어른들, 이제 노만신님들이라고 하죠. 이제 할머니들, 그런 분들이 이제 요런 비법을 많이 아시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부채가 있지 않습니까? 그게 하나의 방법이라고 해요. 이렇게 부채, 집에 있는 부채는 이렇게 접어두는 것보다 펼쳐두는 것이 복을 부르고 좋은 운기를 부른다고 해요. 여러분, 부채를 한번 펴두시고요. 이달에는 여러분이 좋은 일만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